안녕하세요. 온트렌드입니다. 나는솔로 27기가 종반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한 남자를 둘러싼 위태로운 삼각관계가 마침내 종말을 고했고 예상치 못한 새로운 갈등 구도가 펼쳐지며 역대급 충격을 선사했는데요. 오늘 저희는 솔로나라의 판을 뒤흔든 상철의 선택과 그 선택이 촉발한 정숙의 심리 변화, 그리고 그 틈을 파고드는 영수의 치밀한 계산까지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솔로나라의 모든 사건과 그 뒷이야기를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방송의 최대 하이라이트는 단연 상철의 마음이었습니다. 2대1 데이트 직전까지도 그는 정숙과 옥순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했죠. 하지만 영수, 영호와의 산책에서 그는 결정적인 속내를 드러냅니다. 정숙은 모두에게 너무 다 똑같이 하는 것 같다며 마음이 있는 상대에게는 다르게 행동하는 것이 당연한데 그렇지 않다며 그녀의 태도에 의구심을 품기 시작한 것입니다. 전날 밤 휴대폰을 가져가기 위해 공용거실에 잠깐 들렸을 때 늦은 시간까지 정숙과 영철이 함께 있는 모습을 지켜본 상철은 이때 더 확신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결국 이 의구심이 그의 마음을 옥순에게로 향하게 만들었고 그는 데이트 후 옥순에게 다가가 저는 마음을 정했다. 옥순님으로라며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상철의 이 최종 선택은 솔로나라의 모든 판도를 뒤집었습니다. 가장 큰 충격을 받은 것은 바로 정숙이었습니다. 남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던 인기녀 정숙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데이트 현장에서 상철의 관심이 옥순에게 쏠리는 것을 느끼며 표정이 굳어졌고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는 허탈함도 있고 왜 눈치 못 챘지 하고 내 자신에게 실망했다며 복잡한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가장 많은 러브콜을 받으며 여왕의 자리에 있던 그녀는 이제 FA 자유계약 시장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때 한 남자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알 수 없는 남자 영수입니다. 영수는 이번 방송에서 극과 극의 모습을 보이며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영숙과의 데이트에서는 단답으로 일관하며 역대급 무성의한 태도를 보였죠. 하지만 그의 행동 변화를 이해하려면 두 가지 결정적인 사건을 봐야 합니다. 첫째는 전날 밤 정숙이 먼저 그에게 다가와 랜덤 데이트 때 영수님이 왔으면 했다며 호감의 신호를 보낸 것. 둘째는 상철이 옥순을 선택하며 정숙이 갈 길을 잃게 된 것입니다. 이 두 사건은 장거리로 철벽을 치던 영수에게 완벽한 타이밍과 명분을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정숙에게 다가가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해보지 못해 아쉽다며 슈퍼 데이트권을 따서 당신과 데이트를 해보고 싶다는 강력한 의지를 드러냅니다. 이전과 달리 장거리 연애를 배제하겠다며 적극적으로 나서는 영수. 하지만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복잡한 계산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정숙 55 영자 45라는 충격적인 비율을 언급하며 두 사람을 저울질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영수의 본심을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그에게 정숙은 가장 매력적인 선택지였지만 장거리와 상철이라는 두 가지 장벽 때문에 쉽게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숙이 먼저 호감을 표현하고 상철이라는 가장 큰 경쟁자마저 사라지자 그는 주저없이 정숙에게 다가갑니다. 동시에 대화가 잘 통하는 영자를 보험으로 두며 자신의 선택이 실패할 경우의 리스크까지 관리하고 있는 것이죠. 그 행동은 순수한 호감이라기보다 가장 유리한 패를 잡기 위한 냉철한 전략에 가깝습니다. 이제 모든 키는 정숙에게 넘어갔습니다. 상철에게 거절당하며 갈 길을 잃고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은 정숙.
그 틈을 놓치지 않고 파고드는 영수의 저울질 속에서 과연 정숙의 마음은 흔들릴까요? 아니면 영수의 계산적인 속내를 알아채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게 될까요? 삼각관계가 끝난 자리에서 펼쳐지는 영수와 정숙의 예측 불가능한 로맨스. 다음 주 방송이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오늘 제 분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온트렌드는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